자, 근데 법원행정처는 내란 재판부에 대해서 뭐라고 그랬어요?
사법부 독립 침해 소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사법권. 야, 이건 영상으로 봅시다.
네.
사법부 독립에 대한 침해의 소지가 있다.
자, 법원장 회의가 있었죠. 거기서 뭐라고 했어요?
12일 오후 2시부터 7시간 반 동안 진행된 전국 대법원장 회의 직후에 대법원은 내란 재판 설치에 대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다수 제기됐다고 합니다.
안 하겠다는 소리예요. 그날 조희대 대법원장은 뭐라고 했습니까?
사법부가 헌신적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선 무엇보다 재판의 독립이 확고히 보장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 영상 있으면 이건 봅시다, 따로.
사법부가 그 헌신적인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재판의 독립이 확고히 보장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하지 말자는 거예요. 예. 어느 경우에도 어느 누구도 우리를 건들면 안 된다. 그냥 자기들이 하던 대로 하겠다. 이런 소리거든요. 왜요? 자기들은 공무원 아니야? 하늘에서 내려온 철인이야? 공무원이 공적 목적에 따라서 특정 임무의 TF를 운영하는 게 왜 안 돼요? 이거 내란 전담재판부 그냥 다른 조직에서는 TF예요. 재판부라서 내란 전담재판부라고 멋지게 불러주는 거예요. 그냥 TF예요.
네.
내란은 우리 법이 정하는 가장 중범죄로 역사적 재판인데 이게 왜 안 돼? 그 유명한 뉘른베르그 재판, 여러 국적 아예 4개국 판사들 8명으로 재판했어요. 캄보디아 킬링필드 있잖아요. 크메르루즈 재판. 여기에 캄보디아 판사 3명, 그리고 유엔으로부터 판사 2명 파견 받았는데 그래서 특별재판부 구성했거든요. 그중에 한 사람은 우리나라 판사였어요. 정창호 판사라고. 근데 지금 사법부 논리면 이거 전부 다 재판 독립을 훼손하는 거예요. 원래 법원이 하던 대로 하지 않고 전담재판부 구성하면 사법부 독립을 해친다는 거예요. 나치 재판도 잘못했고 유엔도 잘못한 거죠. 말이 됩니까 이게? 우리 법원에 이미 가사와 소년을 전담하는 재판부 있습니다. 가정법원이라고. 거기 전담하잖아. 가사하고 소년 전담은 되는데 내란 전담은 안 돼? 왜요? 그것도 일시적으로 전담하자는 건데 그게 왜 안 돼? 한정애 정책위의장도 어제 같은 취지 이야기를 했죠.
그렇습니다. 어제 국회 기자간담회에서 별도 법원도 아니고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부 내란전담재판부를 설치하자는 것인데 무슨 문제인지 잘 모르겠다고도 했습니다.
이건 영상으로 봅시다.
19대부터 계속 논의가 되었던 노동법원 설치, 이게 위헌 소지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없으시죠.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은 별도 법원을 설치하는 것도 아니고 서울중앙법원 형사합의부에 내란 전담부를 설치하자고 하는 것인데, 이게 사실 무슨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건에 대해서 이렇게 판단해라 저렇게 판단해라라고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여기서 브라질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는데 우리나라하고 매우 유사한 일이 있었거든요. 브라질에서. 윤석열의 12월 3일
네.
This is
계엄은 친위 쿠데타 형식으로 저지른 내란인데 브라질 보우소나루 전 대통령은 쿠데타 모의들을 장군들과 하거든요.
Bolsonaro, late
부정선거 주장하면서
inspired by the January 6th
룰라 대통령 대법관 암살, 그리고 폭동 모의를 해요. 실제 우리나라 서부지법 영상처럼
accept
폭동처럼 브라질 국회의사당, 저 국회의사당인데 하고 대법원 폭동을 일으켰어요.
deliver
근데 장군들이 겁을 먹는 바람에 본격적인 쿠데타는 무산됐거든요.
of the former president Jair Bolsonaro.
미수죠. 그걸로 올해 2월 18일에 기소가 됐는데, 그런데 지난주에 선고가 있었죠.
그렇습니다. 27년 3개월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지난 2월 기소했는데 이미 선고됐어요. 대법이. 이 재판 과정은 당연히 생중계됐고 박근혜 때도 6개월 만에 끝났어요. 열심히. 뉘른베르그 재판도 생중계됐습니다. 무려 1945년 재판도 생중계가 됐어요. 근데 우리나라 직위원 재판부는 어때요? 생중계는커녕 구속된 내란 수괴를 풀어주지를 않나. 재판을 질질 끌고 휴가를 가지 않나 중간에. 근데 사법부 뭐라고 합니까? 가만히 있어요. 아무 문제 없다는 듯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듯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직위원을 그냥 가만히 둡니다. 이재명 대선 후보는 안 된다고 대법원 전원합의체 파기환송은 직접 이끌었잖아요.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 다시 한번 봅시다. 오랜만에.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에 환송한다.
그럴 때는 단 9일 만에 전무후무한 속도로 판결하더니 이 내란 재판은 세월아 내월아 하는데 못 본 척해요. 아무 문제 없다. 아무 조치도 안 해요. 근데 어떻게 가만히 있어 우리가. TF 구성하라고. 왜 이 말도 못해. 이러다가 윤석열 풀려날지도 모르겠는데. 그래서 사법부 내에 중앙지법 내에 설치하라는 거잖아요. 기존 판사들로. 직위원 말고 어떻게 그냥 두고만 봅니까? 대한민국에 사법부만 있어요? 사법부 하는 대로 그냥 두는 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까?